What you want to do, baby? Where you want to go? I'll take you to the moon, baby. I'll take you to the floor. I'll treat you like a real lady. No matter where you go. Just give me some time, baby. Cause you know, even when we're apart. 예.... 아이고아이 e 님 감사합니다 이유리스폿스님 읽기고습니다고왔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정말 정말 몇 시간을 잔지 모르겠어. 음 정말 뭐도경 음, 큰데요. <laughs> 아는 형님에서 막 강호동에 칭찬해 그랬는데 누가 원조인가요? 당연히, 당연히 저 강호동 씨가 원조죠. 상인는저 강호동 딸하는 거예요. 아주 칭찬해. 톤은 모르겠지만은. <laughs> 아는 형님 강호동 따라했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네, 그게 궁금해서 어제마저 그렇게 더비할 정도로 그래 반가워. 자 이제 붐업 좀 해줘. 궁금한 거 이제 없었으면 이 사라졌으면은 아는 그 뭐야 붐업 좀 눌러줘. <목소리> 아, 백구경 감사합니다. 수료 지루 님, 백구경 감사합니다. 제 리액션으로 <웃음> <웃음> 감사합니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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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웃음> 아유, <웃음> 감사합니다. 잘받겠습니다 잘 반갑습니다. 아유, 아니야, 나, 나 오늘 몇 시? 정말 여러분들, 저몇 시간인지 모르겠어요. 오늘은 제가 요즘 중간중간에 중간에 자다 깨고 다시 자는데 몇 시간 뒤에 오늘은 계속 잔것 같아. 와, 진짜 왕청 피곤해. 오늘은 정말 제가 오늘 새벽 4시인가부터 자갖고 9시까지 잤어. 그러면 은 15시간? 15시간 잔것 같아. 아, 정신이 없어. 지금 그런데도 불구하고 피곤해. 계속 자면 한 20시간 잤을 거야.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게 왜 그러냐면은 여러분들, 어제 방송할 때 제가 어제 안 자고 버텼거든요. 몬스터 트럭 먹고, 그 피곤이 중첩이 돼서 그런 것 같아. 어제 너무 졸렸는데, 참고 몬스터트럭 먹고 기, 막 참았어요. 졸음을 그거 먹고 딱 자니까, 이게 이게 헤헷 양이들이 안 놀아 주냐? 문 열고 자면은 내 배에 올라가고 가끔 막 때려 막. 꾹꾹이 하고 도망가. 그럼 노는 거지. I l o o k nice. 나땡 잡았어. 이미 어뭐 닥터 스트레인지 보셨어요? 저는 조조로 봤습니다. 거짓말입니다. 조조가 뭐냐? 조조 영화, 조조 영화, 조조 시간 <laughs> 영화, 조조 시니까 조조의 발라 나오네. 어떻게 해야 자는데, 어떻게 이거를... 어, 나... 내일 제노보스 2 나와요. 벌써 제노보스 2가 나와? 대박. 근데 그거는 한글판이 아니잖아. 그 스팀으로 나오는 건 한글판이 아니야. 영어랑 뭐 일본어인데. 12월에 한글 콘솔 나와. 한글 버전. 그래서 나는 기다려야지. 그거. 어. 그걸 기다려야지. 지금부터 선수끼리 밤이 아까워. 더러워. 그거 해야지. 이번에 제노버스는 굉장히 약간 멋있더라고요. 퀄리티가 더 좋고. 그러니까 스토리가 좀더 길었으면 좋겠어. 스토리가. 쓸데없는 막 이런 거 말고. 스토리가 좀 길었으면 좋겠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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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군이 지느러미 하지 마세요. 경고드립니다. 음. <laughs> 아 피곤하다. 아유. 아 어휴... 어이구... 어이구... 어... 아유, 자꾸 야, 야, 미치겠다, 야, 어 정말 피곤하네. 왜 자꾸 저런 드립 나와요? 하는 분들이 많은데 제 오버워치 제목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 오버워치가 누구처럼 뒤에서 조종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잘해게 핫인데 이것 때문에 어흠. <laughs> 뭐집 근처에 마티즈가 있나 보세요. 택배 기사 조심하세요. 라고들 하시더라고요. Hey, 저거를 다른 의미로 해석한 사람들은 제발 뉴스 좀 보시길 바랍니다. 예 Yo. 야 근데 야 데드 바이 데이라이트는 이거 뭐야 다 이거야 썸네일이 아씨 이다 <laughs> 이거야 아씨 이아 그리고 이게 <laughs> <laughs> 이거 제가 정한 게 아니거든요 다 이거여서 허허 <laughs> 게다가 <laughs> 전부 다 이게 실패한 거로 나오기 때문에. 어허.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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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제 방송 재밌었어요. 오버워치랑, 뭐, 데드바이 데이라이트랑. 아들 피곤하구만. 요즘에 썸네일 그림을 하네요. 그분, 그만 두셨습니다. 그분 그만 두셨습니다. 지금 저 유튜브 행 선언에는 아무도 타고 있지 않습니다. 아니, 이거 옛날에 말했어요, 여러분들. 한달 넘었습니다. 한달 넘었어요. 제가 그때 한 두세 번 말씀드렸는데, 개인적인 학업. 음. <laughs> 그 누구도 남의 있지 않습니다. 아니, 야! 왜 잠수 타는 거야! 편집자! 아, 내가 말했잖아요! <laughs> 사적 있으면 꼭 말하라고! 아, <laughs> 나 진짜! <laughs> 왜 자, 야, 카톡 탈퇴하셨어! 와! 사이즈, 사이즈, 사이즈! 하 연락이 카, <laughs> 카톡밖에 카 없어! 그 이메일로 보냈는데! 안 읽었더라고. 읽었는데 불구하고 안 읽게 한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뭐, 어쩌겠습니까? 이렇게 일방적인 그건데. 여러분, 이건 당연히. 아니. 이거는 <laughs> 고용하는 거잖아요. 고용. 돈을 주고. 아, 근데. <laughs> 아, 근데. 아, 이건 좀. 풀어의기 전혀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아, 이건 정말 신중히. 여러분, 근데 이게. <laughs> 이게 안 좋은 시시각으로 보일까 봐 여러분들. 제가 편집했던 분들은 전부 다안 좋게 안 좋게가 아니고 다 떠나잖아 요 여러분들. 편집하는 분들. 그래갖고 이게 아뭐 하고 싶은데 이 새끼 뭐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이 새끼 뭐지 뭔 문제 있는 거 아니야? 그고 약간 하면은 호호 여러분 그게 아닙니다 절대. 이러분 절대 그런 게 아니고. 하... 이게, 허허허, 이거 참 이게. <웃음> <웃음> 편집을 많이 힘들어요? 편집 일 자체를 말하는 거야? 제 편집자가 말하는 거예요? 저거, 여러분들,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저는 기본적인, 그 뭐야, 편집할 때 유튜브, 그, 편집할 때 기본적인 건 얘기해주고. 그 다음 뭐 별로 없어. 주기적으로 발사진 찍으라 하는 듯. 아이, 뭔 소리야, 아이씨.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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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뭔 소리야, 얘들아. 에이씨, 언직적 진수야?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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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이 아까워, 테라마랍 <다람을 목소리> 그 원작적 진수야, 허허. Yeah. 지금 지진수는 아니야. 지금은 아니라고. 아무튼 뭐, 좀더 지나보고, 더 계속 연락해보고, 안되면은 뭐. 예, 아유, 아, 피곤하다. 야, 진짜, 마사지 받을까? <laughs> 가끔 문, 우리 현관문 거기에 마사지 1 시간인가 2 시간인가 1 시간 반인가막 7만원 적혀 있어. 아, 나도 한 진짜 존나 비싸지만은 누가 내 몸을 계속 마사지 해줄 사람이 없으니까 한번 받아볼까 생각 중입니다. 아, 진짜 내 고개가 너무 아파서 마사지를 받..받아보고싶어 어깨 마사지도 받아보고싶고 태피업소 아니야 그렇고 와좀 아, <laughs> 아니면 짐 근처에 있는데 찾아가갖고 해볼까 태피업소 아니야 아나 진짜 봐봐 얘들이 더 이상하게 생각한다니까 그 참아뭐또 돼지 주물러기야 개새끼들 진짜 쌍 아 개빡쳐 진짜 뒤진다. 난 정말로 말한 거야. 개같네 진짜. 파바치들이렇게 개저리쳐놓고 내가 개저을치면은아 노잼 이겨잖아개개 개, 어이없네 시장 놈 새끼들. 아 진짜. 야 그리고 뭐 맨날 똑같은 똑같은 반복. 진짜 여러분들 둘이 재활용하지 마라. 여러분 저는 복시고 마면 맨날 복시고. 아 마사지 얘기 꺼낼 받아 꺼낼 때마다 돼지죽 물러 이게 맨날 해놓고 맨날 저쪽에 고 있냐이 캐스! 아니 맨날 똑같애 좀 다르게 좀 해봐라 진짜 아나 진짜 어이가 없네 맨날 똑같애 아주 똑같애.

아주 좋았어. 돼지 주물럭! 감사합니다. 아이고 참. 아, 300개 아주 감사합니다. 아이고. 정말 감사합니다. 아이고. 진수 주물럭! 아주, 아주 칭찬해. 아주 칭찬해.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참. 300개 감사합니다. 제 리액션으로 그러면은 어, 얼굴 쓸어내리는 소리 들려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뭘 더러워. 감사합니다. 왜? 으, 면도 안 해요? 뭔 소리야? 털 없는데 지금 이걸 또 이상하게 오해하지 마. 알았지? <laughs> 어, 왁싱 얘기 하지 마라. <laughs> 어, 면그 턱털이 없다는 거다. 턱털 <Giulio> 아, 키보드 닦아라님 감사합니다. 제 리액션으로 키보드 하나, 누르는 소리 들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laughs> 봐봐, 이것도 같은 패턴이야. 어떤 걸 얘기하면은 그외에 대한 꼬투리를 막 잡아. 그럼 남자 아이 씨하지 말라고. 첫 번째, 이게 첫 번째, 이거 두 번째. 어떤 걸 말해? 내들한테 분명히 오해할 거야. 그래서 야, 그렇게 말하지 마라 하면은 어, 우리 아무도 아무것도 말안 했는데? 이두 번째 늘 똑같아. 어떤 말을 해든 엿 먹이려고 해. 허러새끼들 패턴 좀 바꿔라. 맨날 똑같은 개패턴 엄마가 지나가다 욕찰지게 한다고 칭찬함. 어머니, 알리겠다. 아, 눈 아파. 아우! 모두가 시상식 얼마 안 남았다 긴장하자 지금에서 시상식이 뭔 의미가 있습니까 에이 제가 원래 시상식 시즌에는 긴장을 해요 긴장을 하고 열심히 하자 하는데 저는 이제 별이준 저는 아니 시상식 뭐 물론 그러긴 한데 지금 와서의 의미는 없습니다 긴장이라서 긴장 봐봐. 또 이런 뭐 이런 말하면 발음 같은 걸로 이상하게 해놓고 물타기 한다. 아, 그만 좀 해. 진짜 야, 진짜. 아, 한 번만에, 한번뭐 말할 때마다 계속 꼬투리 잡냐? 진짜 아니, 긴장이라 는데뭔 김장이야? 기꾸냥뭔 바가? 박아... 흠 <laughs> 아이고, 남잔데머덕충님 감사합니다. 남자이기 때문에 머덕충인 거다. 남자이기 때문에. 부르니 감사합니다. 여자는요 여자이기 때문에 모로 축인 거지. 그냥 쏘면 그렇게 불러드립니다. 오해 없길 바랍니다. 야윈님 것입니다. 그냥 쏘면 그렇게 불러드리는 거니까.

이상은 뭐 먹는냐, 뭐뭐는냐 거기, 거기 얘기하면은 또이상한뭐뭐는냐뭐뭐는냐 끝이 없어. 아, 오늘 진짜야. 오늘 왜 이렇게 불평 불만 많이 하냐. 죄송합니다. 근데 그만 좀 해라. 아나 진짜 오늘 그만 좀 하라는 말을 그만 그만 해야겠다. 진짜. 아 오늘 진짜 미들 <laughs> 이렇게 오늘 자꾸 아니야. 내가 반응이래. 원래 놀릴 때 반응이 재밌으면 계속 놀리잖아. 흠. 아주 노잼이야. 가능하는 걸 포기해야지. 이들이 음. 불 우리가 불편해? <laughs> 어개 불편해. 나 누웠는데 어 등에 리모컨 낀거 마냥. 나 침대 누웠는데 등에 리모컨이랑 막 있는 것 느낌이야. <laughs> 아주 불편해. <laughs> 네, 아부터 여러분 추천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아니, 야 요, 요즘 근데 <laughs> 벌려놓은 게임이 너무 많아. 문병도 있고, 셜록 홈즈도 있고, 홈즈는 너무 길어. 홈즈는 한번 하는데 너무 길더라고. 2시간 거의 최소 2시간. 추리돼야 돼서 머리가 막 터질라고 해. 게임하면서. 아, 훈수도 좀 나오기도 하고. 아 아이돌마스터는 아이돌마스터 하는지 얼마나 됐지? 아이돌마스터는 음... 좀 쉬겠습니다 왜냐면은 여러분 아이돌 하면 할수록 계속 팬카페 난리나 아이돌마스터 계속 올라오고 그래서 아이돌마스터는 좀 쉬고 싶습니다 아이고! 윤호님 감사합니다 윤호님 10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참 윤호님의 소중한 소통 아주 감사합니다 아이고 윤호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정립이 되었습니다. 아주 아주 아 윤원이 유키오 깨언니 아이고 아이 아이 감사합니다. 아 윤원이 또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 윤원이 아씨 막그 귀찮아 죽겠네. 야 할당량 치웠습니까 그만 써라. 귀찮다 아씨. 이 아 고맙긴 고맙다. 음, 아주 고마워. 아주 칭찬한데, 아주 귀찮아. 할당량 치웠으면 귀찮아진다. 사람이 이래. 아, 야 멀리 보자. 아 아주 감사해. 멀리 보자. 아주 고맙습니다. 네, 네. 음, 감사합니다. 네. <laughs> 왕자 님, 장난 아니야? 어디 있겨? 새우 싸움에 어디에 돌고래 아니 돌고래가 아니구나. 새 아니 새우 싸움이네. <laughs> 아니 지금 고래 싸움에 어디서 지금 풍뎅이가 지금 오하! 왕자 님! 그래서 더 빛난 듯 감사합니다. <목소리> 새우싸우 <싸움. 웃음> 개웃기네 죄송합니다. 모델라이브인 것 같습니다. 정말 정말 최고야 이거 여러분들 딱어 이게 차에서 들으면은 이게 그라고 좋습니다 차에서 막 들을 때마오 어? 완전 신나 근데 근데 이걸 듣는 운전자들도 진짜 신나 갖고 막 악세 세게만 불러해안돼난 자기 조수기지조수석 아니 뭔 차는 뭐운전성에만 있냐 의식한 색이 들 원래 조수석에서는 얘들아 조수석 타는 사람들은 노래 선곡 담당이야. 선곡 담당. 뒷자리에 앉아있는 얘들은 과자 간식 담당이고. 알겠냐? 아 얘들이 쉬어. 이가없기말 하네 또. 운전한 애들은 운전 담당. 목숨을 담당하는 거고. 저는 조수석입니다 조수석 그래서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들어 그럼 얘들이 빡쳐 야 소리 좀 줄여라 아 노래 딴거좀 틀어라 맨날 이 새끼 힙합이 하면서 씨발 호라이즌 3할때이 노래 들고 해요 <laughs> 아니 호라이즌 지운 지가 언제고 윈도우 7으로 돌아온 지가 언젠디뭔 소리 하냐 아 유노님, 아이고 죽여버리겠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유노님. 그래, 그거네. 이거는 일방, 이거 그거네. 키피 달라고. 일부러 시위하는 거네. 어허, 녀석, 노력구만. 그래? 아이고 내가 표적이 될게. 짠, 아이유노님, 아이고 제가 키피 드리겠습니다. 이 돈으로 쏘지 마시고 키피 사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프로스퍼서님 감사합니다. 자, 일부러 간 거야? 일부러 저거요. 아사하님 팬더 님. 뭐니들도뭐 타이밍 보려고안 된다. 보려고? 아, 밥도 먹어야 되는데 배 너무 고프네. 자, 여러분들. 아, 10시 17분이네. <laughs> 나 진짜. 아, 나 7시. 아니, 9시인가 갔고. 아. <laughs> 나 9시에 나와서 9시에 새벽 3~4시에 자갖고 9시에 나와서 밤 1시간도 이제 1시간 됐으려나 좀 살짝 살짝 슬슬 피곤해지네 음 먹방해주세요 <laughs> 제가 왜요 주기적으로 식사 안 하면 살안 빠진대요 커서 안 빠졌잖아, 내가밥 먹으면서 방송하면 어때요? 밥을 먹으면서 게임 방송을 하는 거예요? 정말 보는 사람들이 불쾌합니다. 아 씨발 목소리 좀 듣자, 노래 좀 듣자 이 새끼 존나 짭짭대네. 아니 이 새끼 씨발 고기 씹는 소리밖에 안 들리는데 최소 좀 처먹어 하면서. 아 존나 쩝쩝 후루 쩝쩝거리네 국물좀 앵간이 처먹어라 윤호님 고왔습니다 오시켓 감사합니다 사안님고같습니다 벤더님 고같습니다 아, 윤호님 오시게또 감사합니다 아니 왜 쏘는거야 저거 감사합니다, 아니 저는 괜찮습니다. 이렇게 자꾸 별풍선으로 저를 별폭행하면은 제 마음이 행복으로 아파합니다. 저는 마왕이기 때문에 행복, 기쁨, 소망 이런 희망 이런 걸로는 오히려 아픕니다. 자꾸 별폭행하지 말아주세요. 네, <목소리> <목소리> 매번인 것 같습니다. 하지 말라잖아. 그만해. 네가 뭔데 그런 말을 해? 네가 뭔데 그런 말 하냐고. 지금 장사 방해하는 거야? 뭐야, 짜증나네 진짜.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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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뭔뭐 말이야? 아이고, 고맙습니다, 약물 신고 왔습니다. 약물 레슬러 님. <laughs>